유한양행, 펩트론, 현대약품, 일신바이오, 삼성중공업, 스튜디오미르, 케어랩스, 에이프릴바이오, 링크솔루션, 카카오페이도 손실 최소화해드렸습니다. 7월 17일 단기 수익 결과 유한양행부터 에이프릴까지 재추천 하루 만에, 그리고 3일, 하루 3일 만에 다 수익 이렇게 크게 났고요. 다음 케어랩스, 펩트론 10일부터 한 달까지 단기 수익 이렇게 다 크게 나왔습니다. 하락 출발했던 안 좋은 장이었지만 조금 끌어올리고 마감이 되었고요. 유한양행부터 볼게요. 렉라자 이슈로 급등이 나왔고, 이전에 일정주였죠. 2월 3월에 8월에 FDA 승인 일정이 있었기 때문에 그냥 길게 가져가면 된다고 했습니다. 길게 보유했으면 선반영으로 50% 수익 나왔고요. 뒤에 한번 흔들었다가 다시 재차 올리고 FDA 승인이 되면서 반짝 하나 싶더니 후반영으로 쭉 올라왔어요. 이 FDA 승인이 나왔던 날에 단기 지지 이탈이 없었기 때문에 추세가 유지가 되고 있었기 때문에 홀딩해도 된다고 했고요. 신규 매수했으면 손절을 짧게 잡았으면 되는 거고, 이 추세 3개 다 이탈이 없이 바로 이렇게 쭉 올라가줬습니다. 그리고 7월 10일에 또 역배열 돌파가 나왔죠. 이렇게 저항 맞고 떨어졌고 끊어줬던 자리에서 역배열 돌파 정보 알려드렸고, 7월 17일에 장중 추천드렸습니다. 역배열 끊고 구름 돌파, 일목균형표를 돌파하던 구간에서 6% 12만원 정도에서 장중 추천드리고 20% 상승 마감, 재추천 당일에 최대 14% 수익이 나와줬습니다. 앞에서는 최대 80, 150% 수익 나왔고 또 재추천드리고 14% 수익 축하드립니다. 리딩방 캡처 7월 10일입니다. 역배열 돌파했다. 이 차트 알려드렸죠. 자회사 이뮨온시아 림프종 치료제 임상 이상 성공에 같이 커플링 상승이 나왔었고요. 노란색에 10만원에서 12만원 정도의 박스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리딩입니다. 7월 17일 유한양행 121선 구름 돌파했다 알려드렸고, 상승 이유도 렉라자 이슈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차트 1 숫자 1이 들어가 있는 거는 추천이죠. 구름 돌파, 박스 돌파, 역배열 돌파 3개의 맥점을 동시 돌파하는 자리에서 추천을 드렸습니다. 바로 밑에도 차트 1은 추천이다 알려드렸고요. 오늘 꼬리 달려도 4848 반복매매 유효하다. 4848은 사고팔고 혹은 그냥 쭉 홀딩하라는 거죠. 4848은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하고, 고가 10%에서 조금 밀리고 있던 구간에서 꼬리 달려도 상관없다라고 했고 종가까지 홀딩하기 수월했던 리딩이었습니다. 꼬리 달려도 반복 매매 가능. 이렇게 차트 1, 숫자 1이 있으면 추천이다. 그리고 숫자 1이 없으면 추천이 아니라 결과다. 유한양행 월봉 FDA 승인으로 이 구간에서 크게 overshooting이 나왔죠. 그리고 많이 올랐으니까 당연히 이제 조정을 조심을 해야 되는 자리였습니다. 고점 음봉 윗꼬리 떴고 꺾이니까 이전처럼 이렇게 올라가다가 꺾이는 구간에서 포지션에 따라 분할 매도를 해줬어야 되겠죠. 그리고 밑에서 다시 잡던가 해야 되는 구간이 온 거고, 이것도 가짜 반등을 조금 경계를 하면서 대응을 했어야 되는 거고, 그러다가 역배열 끊어주면서 오늘 급등이 또 재차 나와줬습니다. 전고점 14만 4천원 정도 안착을 해줘야 되고요. 이렇게 지금 박스로 보시면 되죠. 중요한 지지는 10만원이고 이번에 10만원 지키면 계속 홀딩, 이탈하면 매도를 또 분할 매도를 해야 되는 자리였습니다. 다행히도 상징적인 가격이기도 했던 10만원을 지키면서 박스 중앙 12만원을 지나서 상단 14만원 초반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역배열을 이렇게 끊어주면서 한방에 훅 여기 위로 종가상 올라서야 돼요. 이거 올라서지 못하면 또 박스 중앙 하단까지 또 밀리는 건 최악의 흐름은 조심을 하도록 해야 되겠죠. 다시 일봉으로 와서 이때 FDA 승인이 나왔던 날이고요. 반짝했죠. 17% 반짝했고요. 네, 하지만 홀딩 사인 드렸습니다. 신규 매수도 가능하다고 했고 단기 지지를 지키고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후반형이 이렇게 크게 나와주면서 쭉쭉쭉 올라갔고, 이제 꺾이는 구간에서부터 조심을 해야 되는 거예요. 꺾이면 전략 매도가 아니라 분할 매도죠. 분할 매도 하면서 대응을 했으면 되는 거고, 자, 반등이 나와줬습니다. 남아있는 물량 계속 홀딩이 되었고 12만원 맥점이 잡혔죠. 12만원 기준으로 좀 널널하게 볼 거면 12만원 지키면 계속 홀딩 하시고, 이탈하면 매도하는 전략으로, 그 다음에 좀 타이트하게 짧게 보고 싶은 분들은 14만원까지. 그리고 추세가 이렇게 잡히는데 이탈이 나왔기 때문에 좀 더 본격적으로 매도를 해야 되는 자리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또 빠져버렸죠. 항상 제가 조심을 하라고 하는 게 주가가 대시세가 이렇게 크게 나왔을 때 추세를 이탈하면 분할 매도를 적극적으로 하라고 합니다. 그 자리가 요 자리였고요. 이렇게 되면 높은 확률로 첫 번째는 구름 속으로 꼬르륵 빠지고, 그 다음 두 번째는 121선, 그 다음 1년선 이렇게 순차적으로 빠진단 말이에요. 유한양행도 유사한 흐름으로 여기서는 반등이 나왔지만 여기는 결국 빠지면서 다음 장기 이평까지 내려왔죠. 그리고 또 남아있는 여기 2년선까지 빠지는 걸 조심을 해야 되는 자리였는데 저가는 10만원 잡혔고 10만원 근사치까지 빠졌다가 역배열 끊어주면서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역배열 끊어주는 거 미리 알려드렸었고 이날에 알려드렸고 오늘 12만원에 장중에 추천드렸었고요. 일목균형표 구름을 뚫으면서 강세가 나와줬습니다. 여기는 구름 상단 파란 덩어리에서 좀 저항을 받은 흐름이 나왔죠. 장중 돌파가 좀 나오긴 했지만 여기는 옆으로 빠져나가면서 옆으로 빠져나가는 첫날에 그냥 세리마 바로 이렇게 올려버렸네요. 역배열을 끊으면서 구름 돌파 그리고 박스 돌파도 나왔던 자리다. 동시맥점 이렇게 여기 박스 돌파 나왔고요. 장기 이평 돌파 나왔고요. 역배열 돌파 나왔고요. 세 개의 맥점을 동시에 돌파했죠. 역돌, 구돌, 박돌. 그래서 오늘 딱 추천을 드렸습니다. 오늘 바로 출발 안하고 단봉으로 마감이 되었으면 종가 매수가 들어가서 더 많은 분들에게 기회를 줬을 텐데 바로 그냥 가버려가지고 조금 아쉽긴 합니다. 오늘 12만원쯤에서 마감하고 종가 베팅하고 이제 바로 가면 노랑, 쉬었다 가면 초록 이런 식으로 매매를 했으면 좋았을 텐데 그냥 바로 출발을 해버려가지고 그래도 장중에 잡으신 분들이나 미리 잡았거나 또 여기 잡고 물려있는 분들 축하드립니다. 계속 쭉쭉쭉 올라가가지고 역대 신고가 가주기를 바라겠고, 지금 14만원이 일봉의 맥점이죠. 여기서 지지 이탈하고 무너졌고요. 올라오는데 그대로 저항 걸렸고요. 이제 14만원을 안착하는 게 1차로 중요하다. 다음은 여기 전고 역대 신고가 가격 17만원 밑에 보시면 되는 거고, 15만원 정도를 이제 중간 저항대로 보면 되겠죠. 크게는 요렇게 박스가 잡히는 거고, 박스 중앙 가격이 12만원, 추천가였던 12만원이 박스 중앙 가격이 됩니다. 그러니까 크게는 12만원, 10만원 이렇게 두 개 지지 보시면 되고, 이제 쪼개가지고 작게 보실 거면 13만원, 11만원 넣으면 되는 거죠. 지저분하니까 치우고 다시 큰 걸 우선 이렇게 두 개를 잡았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대칭으로 10,000원 단위로 넣어가지고 총 4개의 지지를 보시면 되는 거죠. 더 작게 볼 거면 또 여기 대칭으로 중간에 5,000원 단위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본인의 포지션과 평단에 따라 어디에서 대응을 할 것인지 골라가지고 이탈 시에 분할 매도하시고 지키면 홀딩하시면 되고요. 여기 추세 이탈하고 죽었던 요 자리를 잘 복습을 하시고 미래에도 항상 요런 자리에서 조심을 하도록 합니다. 이거 오늘 카카오페이 영상 올려드렸는데 에코프로랑 같이 또 설명을 계속 드렸죠. 교과서 차트들 잘 복습하시고 요런 자리에서 당하지 않도록 합니다. 잘 잡아놓고 여기서 안 팔면 기회비용 상실이 수익 반납이 너무 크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탈 나올 때 분할 매도라도 반드시 하도록 하자. 다음은 지분관계에 있는 신규 상장주 이뮨온시아 볼게요. 여기 상장 시가 이탈하고 죽었고 다시 이번에 회복을 했습니다. 회복을 하고 올라오고 있고 역배열로 이렇게 끊어주면서 역배열을 끊어주면서 여기부터 바로 장대 양봉으로 뚫고 올린 다음에 크게 밀리지 않고 계속 조금씩 우상향으로 이렇게 추세 박스 형태로 힘이 유지가 되고 있죠. 요 밑에 추세선 지키면 계속 홀딩하시고 이탈하면 또 큰 조정을 조심을 하긴 해야 돼요. 바닥에서 지금 40% 정도 올라온 상태이기 때문에 이게 약간은 부담이 되는 거고, 7,000원이 월봉이 아니라 일봉의 전고점이고 7,500원도 전고점이죠. 이렇게 두 개 제일 중요한 저항대로 보시면 되고, 여기는 뭐 조금밖에 매물이 없는 8,300원 역대 신고가 가격, 이 두 개를 제일 중요하게 보시면 돼요. 여기 뚫어 올리면 흐름이 완전히 돌아서는 거고, 근데 맞고 떨어지면 또 조심을 해야 된다. 단기 45% 정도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그리고 공모가가 3,600원입니다. 신규 상장주는 공모가 이하까지 떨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카카오페이도 마찬가지죠. 카카오페이도 예전에 상장하고 나서 얘가 공모가가 9만원이었죠. 9만원 이하까지 떨어졌단 말이에요. 그런 걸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카카오페이 여기 상장하고 제가 추천드리고 60% 수익 나왔지만 뒤에는 계속 매도 사인 드렸고 9만원, 공모가가 여기 9만원인데 공모가 9만원까지 떨어졌으면 저점이지 하면서 여기서 잡았던 분들 바로 끌려 내려갔습니다. 신규 상장주는 공모가 이하까지 마이너스 80%까지도 나올 수 있으니까 조심을 해야 된다. 여기서 또 과하게 300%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 크게 반토막이 나오고 있는 거고요. 항상 주가가 단기 크게 오르면 크게 무너지는 걸 당연하게 생각을 하자. APR 미트박스 유튜브 멤버십 팬클럽 추천주였습니다. 가입하시고 리딩방에 입장을 안 하신 분들이 많이 있는데 반드시 입장을 해 주셔야 돼요. 입장을 해야 추천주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3시 20분쯤에 미트박스를 계속 반복해서 추천드렸었다. 오늘 회원님 1,500만원 수익 인증 있었는데 여기서 배울 점이 참 많이 있습니다. 과감하게 손절을 한 다음에 추천주로 교체해서 만회를 했다는 인증이고요. 예, 앞에는 보시면 400만원까지도 손절을 하셨고 뒤에는 계속 회복하고 최근에도 440만원 수익으로 만회를 하고 1,500만원 수익 중이시네요. 과감하게 손절을 하고 추천주들로 기회비용을 만회했다, 살렸다. 추천하는 종목들이 상승하는 종목이 대부분이고 가면 크게 간다. 제가 먹으면 20% 30% 정도는 먹으라고 하고 있죠. 물론 포지션에 따라 단타 포지션 분들은 회전율을 높이면서 짧게 자주 먹는 걸 반복을 하겠지만 스윙이면 최소 20%는 먹어줘야 된다. 분할 매도하면서 좀 크게 먹어주시고요. 그리고 지금 수익이 잘 나오고 계신 분들도 현재 자신감 붙을 때 더 경계하고 조심은 하도록 해야 됩니다. 명확히는 손절을 하기 때문에 다음 기회를 창출하는 겁니다. 손절을 하더라도가 아니라 하기 때문에. 팔이 썩어 들어가면 잘라야 살아요. 팔을 자른 덕분에 사는 겁니다. 고수는 버려서 더 큰 것을 얻고 하수는 버릴 줄 몰라 더 큰 것을 잃는다. 아, 이거 진작에 손절했어야 되는데 미치겠네. 이런 종목들 있죠. 잘라야 됩니다. 지금 늦었더라도 튀어줄 때 손절을 하던가 좀 수익 나면은 계속 갉아내면서 없애는 식의 대응을 해주는 게 좋아요. 손절 구간을 보면 지수 밀렸을 때 홀딩 하시다가 5월에 기술적 반등 줄 때 손절하고 이후에 주도주, 일정주, 새 추천주로 교체해가지고 만회를 하신 것 같죠. 매도 고려 대상, 단기 손절가 이탈 후에 반등 흐름이 없다. 손절가 위지만 지지부진하게 길게 이어진다. 그리고 주도 섹터가 아니거나 일정이 없다. 비주도주 이런 곳들은 좀 빠르게 쳐내고 주도주로 교체를 하는 게 낫겠습니다. 종목이 쌓일 수는 없어요. 종목이 쌓이는 경우는 수익은 찔끔 먹어서 없애고 손절은 절대 안 하는 경우죠. 수익 남 손절해 주시고 수익이 없으면 절반이라도 손절을 하고 교체를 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것도 잘 보셔야 되는 게 마이너스 54% 86만원 손절이 있습니다. 손절이 있지만 당일에 40만원 수익 마감이죠. 이렇게 노답인 종목들 마이너스 50%면 100%가 올라야지 본전이 오는 거거든요. 어느 세월에 복구합니까? 추매해도 평단이 잘 낮아지지도 않을 거고 이런 경우에는 그냥 갉아내는 게 낫다. 손절을 해버리는 게 낫다. 계좌관리, 퉁치기를 적극적으로 할 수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손절이 있다 하더라도 총 수익 마감이 되잖아요. 30% 140만원 수익 내고 12% 50만원 손절해가지고 당일에 90만원 수익 마감. 딴 돈에 반만 가져간다 마인드로 계속 이렇게 퉁치기를 해줘야 동맥경화 안 걸리고 계좌 순환이 이어지면서 수익이 자주 납니다. 순환이 됩니다.